아, 나마스테, 안녕하세요.
나마스테, 안녕하세요.
아, 유리.
네.
잘 지내고 있어요?
잘 지내고 있는데 왜 선글라스 끼고 있어요?
어, 이거 보면 좀 생각이 안 나?
미스테리, 아, 마틸다! 마틸다! 제가 마틸다죠?
마틸다는 옆에는 깍두기고 난 메인, 아, 레온.
어.
<laughs> 아, 유리 씨, 여기가 어디인지 아세요?
<laughs> 좀 닮았네. 네. 여기가 대한민국이에요.
아, 정답입니다. 예, 근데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여기는 도심 속에 또 자연과 예술의 도시, 바로 경기도 양주입니다.
<laughs> 네? 양주! 와, 간설이 너무 좋다. 여기 여름에 진짜 좋겠다.
아, 아 진짜 이쁘다. 여기가 어마어마한 곳이야.
음. 여기 그 반짝반짝하는 곳이죠? 여성분이 엄청 좋아하는 곳이에요. 와, 예쁘다.
이야.
반짝반짝. 어, 선생님이다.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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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대한민국에 엄청 어마어마한 분이 계신다고 듣고 왔는데
네.
선생님이 하기에는 조금 나이가 젊으신 것 같은데 또 다른 선생님이 계세요?
네. 아, 제가 문화재가 아니고요.
아,
네, <laughs> 저는 문화재 선생님께 전수를 받고 있는 전승교육사 김영효라고 합니다. 네, <laughs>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저희가 조금 구경해도 될까요? 이쪽에 너무
네.
너무 예뻐요.
좋은 게 너무 많네요, 진짜.
네, 한번 둘러보세요.
우와,
네.
지금 여기 이게 다 나전칠기이죠, 이게 다.
네, 지금 보시는 예, 작품들이 다 나전칠기고요.
유리 이거 봐봐, 이거 지금 어마어마해 여기.
우와, 너무 예쁘다.
와, 이거
이거는 새우예요?
아, 아니요. 이 그림은 그 어룡도라고 하는데요.
용.
이 물고기하고 용이 합쳐져 있는.
음,
네, 네.
콜라보레이션.
지금 이렇게 손 이렇게 펴봐. 엄청 커 이거. 안 들어간다니까 이게 엄청 커.
어, 그러니까요. 우와.
이 그림 이름이 뭐 있어요 혹시?
이 그림도 그래요?
그러니까 이 작품은 멀리서 보시면 이제 그림처럼 벽화 느낌이 많이 나실 건데요.
음.
앞에 있는 작품은 나전 봉황도 장롱인데요. 실제 우리나라 그 창덕궁에 가시면 대조전이라고 왕비가 쓰셨던 거실이 있어요. 그 거실 한켠에 있는 봉황도 그림을 똑같이 나전칠기로 이모작하신 작품이에요.
아, 그러니까 완미 느낌이 나요.
네, 맞습니다. 네.
진짜 너무 화려해.
너무
네.
어, 너무 화려해 진짜.
화려하고 음, 너무 예뻐요.
음. 네, 이 나전칠기는 원래가 왕실 문화예요.
와.
네, 그래서 사실은 일반 분들이 어, 소장하시고 사용하셨던 그런 공예가 아니고요.
음.
어, 예전에는 이제 왕과 왕비 또 최상위 계층인 귀족들을 위한 그런 공예이기 때문에 어, 굉장히 가치 있고 그런 고품격의 어, 수십 년 전에도 이런 전통 기법의 나전칠기 장롱은 어, 집 한 채 값하고 같이 간다. 이게 공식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장롱의 가격이 삼억 오천만 원 이상, 삼억 오천만 원 이상 됩니다.
아,
네.
아, 그러면은 그 이번에 전 세계 빼고.
아 기절을 했어요.
<laughs>
야, 전, 전세를 빼. 이런 곳에서 아이랑 같이 오면 큰일이 나요.
아, 예.
<laughs>
음.
근데 가까이서 보면은 이게 뭐 하나가 아니라 조금씩 조각 같은 거 이렇게 붙이는 건데 그게
어,
네.
어떤
그러네요. 이거 반짝반짝 하는 거는 혹시 이거로 사용했어요?
어, 네. 네, 저희 나전칠기에 실제 사용하는 재료들이에요.
아,
네, 나전칠기에서 나자는요, 지금 여기 보시는 소라 라자를 뜻해요.
아, 이
네,
아,
소라를 한자로 낮차
네, 네,
라,
나라.
소라라요.
나차.
네.
왜냐하면 이 많은 자개들 종류 중에 전복도 있고 여러 자개들이 있지만 소라가 가장 비싸고 좋은 자개라서 일 번이라 대표로 소라 라자를 쓰고 있고요.
음, 아,
네, 그 다음에 전자는 비녀전자. 예쁘게 꾸미고 장식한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음,
그래서 나전은 이제 소라를 예쁘게 꾸미고 장식하는 건데 어, 이건 한자어고요.
음,
네.
이제 한글로 바꾸면 나전이 자개가 되는 거죠.
아,
네.
아,
비슷한 건데요.
네.
아,
그러니까 의미는 같지만 한자와 한글의 단어의 차이가
차이가 있구나.
야, 아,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칠자는 온나무 수액인 오칠칠자를 쓰고요.
음.
그다음에 기자는 그릇 기자를 씁니다. 어, 오칠을 사용하게 되고 전통 기법으로 하게 되면 만드는 기간도 한 일 년 이상 걸리고요. 네.
와, 임신하는 거랑 똑같네요.
그리고 네, 자개는 저희가 지금도 전통 도구인 인두를 사용해서 지짐질을 해서 붙이고요. 또 그 위에 아주 여러 번 오칠을 해서 이제 완성을 하는 거죠.
네. 돈도 중요하지만은 작품 중에서 제일 시간 오래 걸린 작품이 어떤 건가요?
네. 네. 어, 제일 오래 걸린 작품은 이 중에서 지금 옆에 보시면 포도무늬 이 층 동을 보이실 거예요.
네. 어, 어 어떤 거예요? 요, 요, 이거 말씀하시는
이거,
네, 네, 네.
거예요?
아, 포도, 오, 예쁘다.
네. 네. 제가, 어, 전 선생님께 전해드릴 이 작품은 십여 년 정도 걸려서 완성하셨다고 말.
네. 십 년이요?
네. 말리고 또 이제 다시 하시고 이렇게 시간을, 어, 걸리셔서.
네, 이게.
가까이서 보니까 되게 특이한 거 발견했어.
네.
이 포도가 이렇게 앞에 보이잖아.
네.
그렇게 이렇게 연결돼서 옆으로 이렇게 간다니까,
네,
맞아, 맞아,
이렇게?
맞습니다.
맞아, 맞아.
네.
이렇게 와, 여기 옆에, 여기 끝에 여기 다 있어 이게.
진짜 섬세하고 너무 예뻐요.
네. 지금 보시면
이야, 이쁘다.
아, 안에 뭐, 뭐, 또,
또 문이 있어서 네,
도문이서.
또 문이 있네요.
이렇게 열 수 있습니다.
이야, 이렇게 또 슬라이딩 돼요.
네.
이거는 진짜 일반 분은 옛날에는 정말 귀한 뭐 돈 뭐 왕 이렇게밖에 못 쓸 것 같은데 이런 거.
네.
저,
선생님은 개인적으로 여기서 제일 좋아하는 작품, 나는 그래도 이거랑 지금 정이 많다 아니면 나 특이한 거 하나 있다 이런 거 있으세요?
네. 어, 네, 저도 개인적으로 이 포도무늬, 네, 네, 이층동을 상당히 사랑하고요.
그러니까 저도 이거, 어.
네.
아,
아마 여기서 지금 선생님이 잠깐 돌아서 다 하나 가져가 하면 저는 이거 가져갈 거예요.
여기 씨씨티비 없죠?
삐뽀, 삐뽀, 삐뽀.
<laughs>
훔쳐가지 않아, 훔쳐가지 않아.
무거워서 못 들을 걸?
아, 맞아요.
되게 무거울 거예요 이거.
아, 이거 무거워, 무거워.
안쪽에서 보시는 작품은 저희 천봉 선생님께서 직접 만드신 전통기법으로 만들어 주신 나전칠기고요.
네.
네.
이제 이쪽에서 보신 거는 나전칠기인데 현대식 나전칠기예요.
아, 또.
이거 현대식 난.
네, 현대식 나전칠기라 이쪽은 이제 오칠을 사용하진 않았고요.
음. 음, 음.
대신에 이제 우리가 편하게 이제 구매하셔서 쓰실 수 있게 네, 그렇게 만들어진 나전칠기예요.
음. 한국스럽기도 하고 전통 느낌이 더 나오고.
네.
이거 너무 예뻐요. 제니 올라가서 피를 하는 것 같아서 너무
저 너무 귀엽다. 진짜 귀엽네 선생님. 저
네.
귀엽죠?
너무 귀엽네.
이 그림이 저는 완전히 마음에 들어요.
네. 네.
뭔가 그림책에 있는 것 같은 그런, 그런
네.
진짜.
느낌이 너무 예뻐요. 저는 너무 예쁜데 하나 궁금한 게 있어요.
네.
왜 여기가 피어 있어요? 이거는 붓 놓는 거예요?
네. 어, 뭐 연필을 놓을 수도 있고요. <laughs> 네.
음. 뭐 비타민 같은 거 넣고 약품 써도 돼요.
아,
<laughs> 네.
근데 저는
<laughs> 무슨 용도까지 물어보면은.
네.
아예 사고 싶어서.
<laughs> 화려한 자기 제품을 만드는 것도 좀 보고 싶은데 우리가 혹시 만드는 거 좀 볼 수 있을까요?
네. 아, 네. 저희 이 층에서 인간문화재 천봉 선생님께서 작업 중이신데 우리 한번 구경 가볼까요?
아,
아, 너무 좋아요.
네.
거기서 뭐 만들어도 될까요?
네, 나전칠기 체험도 하실 수 있으세요. 네.
예!
<laughs>
와, 가시죠.
자, 큰 거 만들어야지.
네.
가서 만들까?